이거 제가 다 먹을 겁니다. 어, 본전 빼고 갑니다. 본전 빼고. 어, 니 환자. 어, 했나? 응? 응? 나중에 먹어.
부채살이 부채살.
응?
아까랑 똑같이 생겼네.
함께 계신 행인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아직 도저히 추첨 못하신 분 계신가요? 그 추첨권이 없어서 못하신 분 있을까요?
추천권 안 받았잖아.
혹시 손 들어주시면 제가 바로 추첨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못 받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.
삼촌 저기 뭐야. 삼촌. 외숙모 어디 계셔?
그럼 다리 뺐잖아. 어, 본전 빼고 간다. 본전 빼고.
이거 찢어야 돼?
아니?
찢어야죠.
어디다 대요?
저기 입구에 있거든요. 그중에서 작, 작은 거는 넣고 큰 거는 들고 있어요.
놓고 와, 얼른.
아, 둘 중에 하나 넣어놓고 빼고 하면 돼요.
음.
혹시 자기가 추첨을 더 하고 싶다 있으실까요? 한 장씩 더 드리려고 하는데 선착순 열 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더 추첨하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?